파산을 할 때에 연방정부 차원에서 보호되는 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 traditional 아이알에이가 됐든 Roth 아이알에이가 됐든 이거는 한 일 점 칠 million까지는 보호가 돼요. 그래서 내가 그 파산을 신청해도 그 돈은 creditor한테 가지 않아요. 회사를 통해서 하는 은퇴연금 있잖아요. 말하자면 포오원케이라든지 포오쓰리비, 포오오칠, Simple, SEP IRA 같은 모든 거는 unlimited protection이 있어요. 그래서 작은 회사라도 회사를 통해서 은퇴연금을 만들면 현재 택스 공제도 받고 돈도 많이 은퇴연금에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하나는 이런 어떠한 우리가 기대치 뭐 않았던 일이 생겼을 때 생겨서 우리가 혹시 bankruptcy를 하게 되면, 파산을 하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재산은 보호가 되는 거예요. 안 줘도 돼.